안녕하세요. 솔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페라의 유령 챕터 22 페르시아인의 정체, 페르시아인의 이야기 1 파트 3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버벅거리더라도 끝까지 예쁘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에릭은 자신이 옛날과 많이 달라졌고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받게 된 후로 누구보다 고결한 사람이 되었다고 선언했지만 나는 그 괴물을 생각할 때마다 몸서리가 쳐졌다. 너무나도 끔찍하고 추악한 외모는 그에게서 인간다움을 전부 빼앗아 갔다. 그가 인간에 대한 경외심이 없는 이유도 그 때문인 것 같았다. 그에게 연애 이야기를 듣고 나서는 오히려 경계심만 늘어났다. 그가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연애 사건이 앞으로 끔찍한 비극을 가져오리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한편으로 나는 그 괴물과 크리스틴 다에 사이에 흥미로운 정신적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나는 그 프리마돈나의 분장실 옆 창고에 숨어서 크리스틴을 황홀경에 빠뜨리는 멋진 노랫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에릭은 천둥처럼 큰 소리로도 천사처럼 감미로운 소리로도 노래할 수 있었다. 하지만 에릭의 목소리가 결코 그의 끔찍한 외모를 잊어버리게 만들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았다. 크리스틴이 아직 그의 얼굴을 보지 못한 상태라는 사실을 알고 모든 것이 이해되었다. 나는 언젠가 그녀의 분장실을 찾아갔다. 에릭이 예전에 가르쳐준 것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울 달린 벽을 회전시키는 것은 어렵지 않았다. 그리고 에릭이 속이 텅 빈 벽돌들을 이용해 크리스틴에게 그의 목소리가 바로 뒤에서 들려오는 것처럼 느끼게 만들었던 속임수도 확인했다.
이렇게 해서 나는 오페라 하우스 지하의 우물과 코민의 지하 감옥으로 이어지는 길, 에릭이 무대 아래 지하실로 곧장 갈 때 사용하는 바닥 문도 발견했다. 발견했다. 며칠 후 나는 에릭이 크리스틴과 직접 만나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놀랐는지 모른다. 에릭은 코민 가담자들이 지나다니던 길에 있는 작은 우물로 몸을 굽혀 기절한 크리스틴의 이마에 물을 뿌려주고 있었다. 그 옆에는 오페라 하우스 마구간에서 사라진 예언자의 백마가 조용히 서 있었다. 서 있었다. 나는 그들 앞에 얼떨결에 모습을 드러냈다. 그러자 에릭의 노란 눈에서 불꽃이 튀어나오는가 싶더니 나는 머리를 세게 얻어맞고 기절했다. 기절했다. 정신을 차려보니 에릭과 크리스틴, 백마는 사라지고 없었다. 가엾은 아가씨는 호숫가의 집에 갇힌 것이 분명했다. 나는 위험을 감지하면서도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둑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그 괴물이 분명히 식량을 사러 밖으로 나갈 것이라는 생각에 24시간 동안 둑에 누워서 기다렸다. 그는 거리로 나가거나 사람들 앞에 모습을 드러낼 때는 텅 비어 있는 코 부분에 인조 코를 붙이고 콧수염까지 붙였다. 그렇게 해도 으스스해 보이는 것은 어쩔 수 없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봐줄 만은 했다. 기다림이 너무 길어지자 그가 지하 3층에 있는 다른 문으로 나갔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바로 그때 어둠 속에서 물을 튀기는 소리가 나더니 촛불처럼 빛나는 두 개의 노란 눈이 가까워지면서 배 한 척이 호숫가에 닿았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로 봐요. 안녕.